축하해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송자, 광자, 자 아버님과 신자, 현자, 승자 아버님 두 분이 올해 팔순이시고요. 두 분은 가깝고도 먼 사이라고 하는 사돈지간이지만 형제처럼 지내는 걸 제가 자식 입장에서 계속 지켜봐 봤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 윤자, 혜자, 준자 어머님과 영자, 석자, 라자 어머님끼리도 또 교회 권사님으로 워낙 네, 친자매처럼 마음을 나누는 것들도 또 이렇게 쭉 지켜봤습니다. 근데 팔순, 희수 이렇게 또 두 분이 올해 다 있어서 가족끼리 간단히 식사들은 나눴지만 그걸로 끝내기엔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가족을 넘어서 사돈끼리 형제처럼 가족처럼 지내는 것들의 의미를 또 양가 형제분들을 넘어 또 이 두 분, 네 분을 알고 계신 여러분들을 다 모시고, 어, 먹는 잔치는 여러 번 다녀봤지만 좀 너무 식상한 것 같고요. 좀 새롭게 할 방법이 뭘까 이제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러면서 아시다시피 뭐 음악을 전공한 자녀들이 워낙 많은데 지금은 물론 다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어서 자주 볼 수는 없는 사이지만 이런 기회에 한번 뭉쳐서 또 자식들 그렇게 평생 교육시키고 훌륭하게 전문가로 살게 했는데 이럴 때 한번 제대로 축하받아보는 게 좋겠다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막내 작곡을 전공한 지금 신양녀 처갓집 막내 딸은 국내에도 없고 말레이시아에 지금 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연주하는 곡들의 상당 부분을 막내가 직접 말레이시아에서 편곡해서 올려보내기도 하고요. 또 같이 활동하는 작곡가분이 편곡에도 동참해 주시고 해서 어, 프로그램에 보시면 있는 모든 곡들이 어, 서곡 두 곡은 양쪽 부모님, 특히 아버님들이 제일 즐겨 부르시고 좋아하시는 노래와 그 내용으로 채워졌습니다. 가사도 음미해 보면 팔십 인생 발관의 경지쯤 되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로 서곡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어, 자녀들을 중심으로 앙상블 팀이 연주를 할 곡들은 첫 번째 신앙으로 똘똘 뭉치신 어머님들의 바람을 담아 가장 은혜로운 찬송가 중에 한 곡으로 시작해서 장르별로 클래식과 영화음악, 크로스오버의 내용들을 각각 담았습니다. 물론 그 내용들도 음악적으로도 의미가 있지만 어, 내용을 보면 되새길 만한 소중한 것들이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오늘의 음악회들이 쭉 진행이 되고요. 이어서는 이것을 축하해줄 같이 활동하고 있는 어, 노래로서는 아직 이따 만나보시면 알겠지만 어, 들어보면 다 아실만한 노래를 부르시는 그런 친구분, 동료분도 오시고 어, 또 오페라 가수로도 명성을 갖고 있는 그런 또 훌륭한 분도 함께 참여하셔서 축하의 마음들을 나누는 시간들이 계속 꾸며지게 되겠습니다. 제가 인사말을 이렇게 질질 끌고 있는 이유는 어, 원래 세 시에 정각에 시작해야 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시골서나 멀리서 오시는 분들 중에 이곳이 초행길이어서 지금 또 길이 막혀서 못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왕 열심히 준비했는데 처음부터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끌어보려고 하고 있는 상태고요. 하지만 마냥 끌 수가 없어서 이따가 함께 부를 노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사집도 다 있어서 보면 어, 당신들이 좋아하실 만한 또 저희들이 함께 호흡할 만한 노래 조용필의 친구여와 안치환의 사랑이 꽃보다 아름다워 가사말을 좀 생각하면서 두 곡 뽑았는데요. 이따 함께 부를 가수분, 청계산에 주말에 가면 등산 가시는 분들, 청계산 무슨 고개인가에 가면 이 분이 자주 그냥 마이크 없이 생소리로 기타 치며 자유로 노래하고 있고 음반도 내서 그렇게 활동하는 아주 독특한 포심인 친구입니다. 이 친구 그냥 두 곡만 함께 부르기 하고 가기 아쉽기도 하고 이따 잘 부르려면 한 번쯤 지금 여기 어린 동, 동진이 동혁인 뭐 두 살, 세 살부터 팔십 넘으신 이모님, 이모부님도 와 계신데 같은 목소리로 세대를 넘어 노래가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볼 겸 잠깐 먼저 노래 부르기 시간 한 다음에 본격적인 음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함께 좀 참여해 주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함께 노래 부르기 해주실 어디 가셨나? 김종훈 선생님 모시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기 반갑습니다. 김평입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의미 있는 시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조용필의 친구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네, 볼륨 조절.